짠! 안녕! 코그티비의 정환입니다. 이렇게 오늘 카메라를 킨 이유는 바로 다음 주에 기말고사가 있어요. 지금 시험이 한 일주일 정도 남았는데 카페에 가서 공부를 하고 호텔에 가서 자면서 뭐 좀 먹고 일월 달에 대만을 가기 때문에 대만 여행 비행기 티켓팅하고 호텔까지 잡고 일정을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기말고사 대체 과제를 하고 있어요. 보고서 분량이 지금 삼분의 일을 끝냈는데 사십이 쪽이에요. 짠! 여러분 보이시나요? 제가 지금까지 한 겁니다. 아무튼 오늘은 조금만 더 하다가 친구가 오면 들어가서 쉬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셨어요.
나 뭐 마셔 말어?
마셔봐봐.
아, 잠 못 자는데?
커피를 안 마시면 되지. 갈까? 너 누구랑 얘기하니?
응?
갈래? 가자. 어디 가시나요?
노래방 가요.
<laughs>
이러면 되나요? 미워하면 되나요? 내가 쓸쓸 테니 당장 넘어와. One, two, three. 사랑이죠.
짠! 저는 오늘 이벤트에 당첨돼가지고 호텔에 왔습니다.
뭐 먹어? 너 먹고 가야지.
뭐 먹지? 귀한 족발.
결국 또 족발이야?
아, 그럼 뭐 먹어?
아, 기다려봐. 보고 있잖아, 내가.
닭발.
아, 싫다니까, 닭발.
곱창. 아니, 그냥 말을 한 거야. 읽은 거야. 떡볶이 안 된다며. 그럼 떡볶이 빠이지. 그렇다고 지금 스시를 못 먹어. 그러면 치킨은 또 어제 먹었잖아. 피자는 또 안 된다며. 또 탕수육도 아, 싫다며.
밥 사 먹을래?
아, 그래?
나 한다, 진짜.
아, 해 빨리. 스카이스캐너. 스카이스캐너. 아, 타이베이 숭산, 타이완, 타오위엔. 왠지 타오위엔이 그렇지. 그치, 위에 있어. 그리고 티피라서 뭐야, 왜 또 갑자기 늘었어? 또 들어가면 또 내는 거냐? 창문 없으면 또 안 되잖아, 그치?
에바지. 햇빛 들어 살 잘 나오거든.
오늘 결국 시험 공부 조금 하고 노래방 갔다가 항공권 예약하고 호텔은 찾지도 못하고 지금 새벽 다섯 시가 되었습니다. 그럼 저는 내일 학교를 가야 되니까 빨리 자러 가볼게요. 안녕! 짠! 빨리 준비하고 지금 학교를 갈 예정입니다. 저는 지금 수업을 끝내고 가로수길에 와 있습니다. 아까 아침에 헤어졌던 친구가 가로수길에서 약속이 있다 그래가지고 지금 그 친구를 기다리고 있어요. 어샤!
아, 나 진짜 토마토 나 진짜 죽여 그냥.
맞아.
아우.
어휴, 키도 조그만한 게 일로 와봐. 밑으로 다 꺼져. 드디어 이태원에 왔습니다, 여러분. 밥을 먹을 거예요. 밥을 먹고 시험 공부를 하러 갈 거예요. 왜냐, 이건 시험기간 브이로그니까요. 오늘 일정 때문에 학교가 끝난 이후로는 공부를 못했는데 네, 화요일까지 제출해야 되는 기말고사 대체 레포트가 있어가지고 최대한 빨리 그 작업을 해야 할 것 같아요. 진짜 공부해야 돼. 짠! 여러분, 드디어 보고서를 대충 다 쓴 것 같아요. 지금 벌써 시간이 새벽 세 시 사십육 분이에요. 행사가 있어서 빨리 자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오늘도 뭐 또 촬영을 할 게 하나 있어가지고 그거 친구 만나서 촬영 잠깐 하고 밥을 먹고 또 공부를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스마스 트리랑 촬영 중입니다, 여러분. <laughs> 오늘 촬영을 도와준 소품입니다, 여러분. 경상도 갱행식. 어, 차돌박이 갓김치 파스타 먹을까?
나는 오므라이스 먹을래. 어, 베이컨 오므라이스.
드디어 이제 제가 밥을 다 먹고 카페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한 과목을 다 정리를 끝내야 돼요. 집으로 왔습니다. 한 과 정도만 더 보고 화요일 날 또 발표하는 거를 보고서를 마무리 지어야 되기 때문에 하기 싫어! 하기 싫어! 하기 싫어요, 여러분.
나도 당신도 목적은 애들 성적이에요. 단지 방법이 다를 뿐이지.
다른 게 아니라 당신이 틀렸지. 그딴 정신머리 가지고 어떻게 애들.
너무 졸려서 집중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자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치과를 가야 됩니다, 여러분. 치과를 왜 강남역에 잡았는지 모르겠어요. 왕복 두 시간을 갔다 와서 다시 공부를 해야 합니다. 드디어 제가 치과를 다녀왔습니다. 제가 이 교정기를 낀 지 지금 한 삼 년 삼 개월? 내년 초면 드디어 뺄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분이 좋네요. 빨리 과제와 내일 시험 볼 거 조금 더 훑어보도록 할게요. 내가 네 아바타냐? 그래도 오늘 뿌듯하게 제가 할 분량을 다 마쳤습니다. <laughs> 그러면 잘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두 시간만 딱 자고 일어나서 학교에 가도록 할게요. 안녕. 미리미리 하세요, 여러분들은. 미리미리.